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 S T E는 aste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A S T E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A S T E는 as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waste, waste, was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낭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A S T E가 들어있고요. A S T E는 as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haste, haste, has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서두름 또는 급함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A S T E가 들어있고요. A S T E는 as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aste, paste, pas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반죽, 밀가루 등의 반죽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A S T E가 들어있고요. A S T E는 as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aste, taste, tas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맛 또는 풍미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O A S T인데요. 발음은 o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O A S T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O A S T는 oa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st, cost, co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해변 또는 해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오에이에스티가 들어있고요. 오에이에스티는 oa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roast, roast, ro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굽다 또는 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오에이에스티가 들어있고요. 오에이에스티는 oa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oast, boast, bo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자랑하다 또는 뽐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오에이에스티가 들어있고요. 오에이에스티는 oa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oast, toast, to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토스트, 우리가 먹는 구운 빵 토스트 또는 건배, 축배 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이번에는 오엑스인데요. 오엑스는 발음이 ox. 그래서 이번에는 오엑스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엑스는 ox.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ox, fox, fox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여우, 동물 중에 여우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오엑스가 들어있고요. 오엑스는 ox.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ox, box, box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품사는 명사, 뜻은 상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waste, waste, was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낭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haste, haste, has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서두름, 급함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ste, paste, pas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반죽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aste, taste, tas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맛, 풍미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ast, coast, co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해변 또는 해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oast, roast, ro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굽다, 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oast, boast, bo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자랑하다, 뽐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oast, toast, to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토스트, 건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ox, fox, fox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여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ox, box, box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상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